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수훈 과장입니다. 정말 무더운 여름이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철에 이제는 정말 좋은 차, 멋진 차 구매하셔야 되는 대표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휴가철을 맞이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요 G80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가져왔기 때문에 오늘 차량 대표님들께 아주 큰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가격 3천만 원대로 아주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차량 끝까지 꼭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너무나 기대되는 오늘 차량 스펙 먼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네, 오늘 차량 번호 368 조회 2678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년 7월에 등록된 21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3,000km로 신차 보증 1년에 약 2만 km 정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용도 이력 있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너무나 깨끗한 차량 준비를 해보았고요. 색상은 마칼루그레이 색상의 실내 하바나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는 정말 예쁜 색상 조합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추가 옵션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세련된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옵션으로 리얼 우드와 나파 가죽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알뜰한 옵션 쏙쏙 들어간 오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너무나 깨끗한 오늘 차량 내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전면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하고 깔끔한 외판 보유하고 있고요. 전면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멋진 다이아몬드 crest 그릴 부분도 깨끗하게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광이 유난히 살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한 차량으로서 앞으로 있을 오염, 이염에도 정말 강력한 코팅막이 채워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스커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쓸림이나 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옆쪽으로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조향 각도, 하이 빔 보조까지 자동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오늘 차량 멋진 마칼루그레이 색상입니다. 관리하기 너무 용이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고요. 또 세련된 블랙과는 다른 세련된 멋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외판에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부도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차량 전차주의 병적 관리가 돋보이는 측면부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너무나 깨끗하고 까짐이나 스톤 칩들 거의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멋진 G80만의 리어 램프도 데미지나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캐디백 4개는 거뜬히 들어가는 깨끗하고 넓은 트렁크 상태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휠 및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옵션 19인치 휠은 세련됨이 더욱 느껴지는데요. 4개의 휠 상태, 전차주의 얌전한 운전 습관을 엿볼 수 있는 깨끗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기스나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현재 앞뒤 전부 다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되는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옵션으로 내구성 정말 좋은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너무 양호한 시트 상태 살펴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 또한 나파 가죽 들어가 있는 시트로 내구성 정말 좋아서 아직도 이렇게 탱탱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더욱이 뒷좌석 부분은 시트 꺼짐, 늘어짐, 주름 하나 없이 신차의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정말 편리한 8방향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에 3D 클러스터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어서 눈 위치를 인식하고 입체감 있는 계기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모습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상단에 내비게이션 연동되고 반자율주행 정보까지 연동되는 최신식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전방 주시하면서 편리하게 운행 가능하시고요. 앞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정말 널찍한 14인치 디스플레이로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고급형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추가 옵션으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연동 가능해서 카카오맵, 티맵 전부 활용 가능한 다용도 디스플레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로 원격 시동과 원격 공조까지 사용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에 아주 용이한 장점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360도 surround view는 정말 깨끗하게 주변 지형지물 잘 보여주고 있고요. 3D 기능으로 한층 더 편리해진 surround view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알아서 공기질 감지해서 공기청정 기능과 외부 유입 가스까지 차단해주는 아주 똑똑한 스마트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장착된 공조 시스템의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에 선정리 필요 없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전자식 변속기로 고급스러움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또 오늘 차량 원격 주차 보조 기능으로 알아서 주차까지 도와주고 스마트키로 좁은 주차 공간에서 내리고 탈 필요 없이 원격으로 차량 움직일 수 있는 장점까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G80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 옵션으로 한층 더 고도화된 반자율주행 옵션 가지고 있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 후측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후측방에서 갑자기 과속하는 차량들 위험하셨을 텐데 안심주행 가능합니다. 후진 중 뒤로 지나가는 차량 못 보고 후진하실 경우에도 자동 정지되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기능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HDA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알뜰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또한 대형 세단답게 정말 놀라운 legroom과 헤드룸 보유하고 있고요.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 없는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편리한 사이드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되어서 카시트 놓으셔도 되고요. 어르신도 뜨거운 자외선에서 자유로운 장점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armrest 리모컨 살펴보시면 Comfort 1 옵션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뒷자리 개별 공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에서 춥다, 덥다 이야기할 필요 없이 개별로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오디오 조절해 보실 수 있는 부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음카.
네, 오늘 G80 너무나 예쁜 차량입니다. 관리하기 너무나 용이한 마칼루그레이 색상, 흔히들 G색이라고 말씀드리죠. 블랙 색상보다는 훨씬 세련된 색을 가지고 있고요. 관리하기 용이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색상입니다. 중고차 보실 때 가장 인기가 많은 시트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색상입니다. 너무나 멋진 하바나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옵션 또한 나파 가죽, real wood trim 모두 가지고 있고요. 또 popular 옵션으로 운전자 편의 옵션까지 모두 들어간 차량이니만큼 오늘 차량 너무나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너무나 궁금하실 오늘 차량 가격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가성비 넘치는 오늘 차량 가격은 바로 3,960만원, 3,960만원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4천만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신차 보증기간 1년에 2만 킬로까지 남은 아주 알뜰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구매하시고 신차 보증 모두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안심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항상 놀라운 가격과 또 차량 상태 꼼꼼히 챙기는 마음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해서 올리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음카 구독자가 벌써 2,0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금껏 열심히 달려온 만큼 앞으로도 더 깨끗한 중고차, 그리고 추가로 돈 들어가지 않는 안전한 중고차 판매하는 마음카가 되겠습니다. 마음카 사랑해주시는 2,000명의 대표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